잡아, 제발, 잡아봐, 제발, 제발, 와, 제발. 안녕하세요, 썬파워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거다이맥스 잠만보가 드디어 공개가 됐죠. 거다이맥스 잠만보를 잡기 위해서 자, 우선 이상한 소포에 먼저 들어가셔가지고 와일드에리어 뉴스를 받는다를 들어가십니다. 인터넷을 이용하여 와일드에리어의 최신 정보를 받았습니다. 붉은 기둥 또는 보라 기둥 아무데서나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일반 굴 아무데나 들어가셔가지고 날짜 변경하신 다음에 떠있는 모든 기둥을 그냥 다 보시는 게 그나마 가장 경제성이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한번 쭉 돌아보죠. 직접 발견하고 싶은 거 아니시면은 일단 지금은 공방을 들어가세요. 근데 공방에서 사람들이 많이 잡은 다음에는 지금보다는 많이 덜해질 거란 말이에요. 기둥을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싹 돌아요. 이게 제일 경제적인 것 같아. 깨비물검이네요. 솔직히 물에서 잠만보가 나오리라는 생각은 안 들긴 하는데, 와리가리 잘 하시면서 피하시고, 로봇청 여기도 기둥이 있네요. 배우르 또 열고요. 전툴라네요. 물에 있는 걸 제끼고 그거네요. 로즈레이드, 로젤리아. 다음 게 좀 누르신 다음에 날짜 바꿔가지고 다음 날로 해서 기둥도 한 바퀴 싹 봅시다. 이 방법이 제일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기둥 위치가 리셋이 되죠. 다음 날이 되기 때문에. 얘는 다탱구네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이 방법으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직접 띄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기둥이 있는 굴을 그냥 다 한번 들러보신 다음에 갈가북이나 잠만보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다음날로 넘어가세요. 리셋 방법을 이용해가지고 다음날로 넘어가시면은 기둥이 리셋되기 때문에 기둥이 다시 새로 리셋되는 모든 기둥을 또 다시 한번 들러보세요. 이 방법이 덩어리를 적게 쓰면서 할 수 있는 가장 무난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직접 잡으실 분들 이렇게 잡으시고, 다른 분들 방 들어가셔가지고 잡고 싶으신 분들은 새로 고침 컨트롤 제 다른 동영상이 있어요. 다른 분들 공방에 들어가서 잠만보를 잡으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잠만보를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좋은 볼 한번 던져봅시다. 제가 지금 이거 세 번째 보는 건데 잠만보를 아직까지 포획을 못했거든요. 별 4개짜리라서 이번에는 배려도 4개네요. 별 5개짜리는 배려 5개입니다. 끝났다. 일단 끝났고 배율 그나마 조금 높은 걸로 잡도록 할게요. 지금 타이머볼밖에 없네. 그럼 그냥 하이퍼볼로 잡을게요. 뭐 이번에는 잡히지 않을까? 사실 뭐 기술 배치랑 이런 것들도 좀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잡혀라 제발! 잡아봐! 제발! 잡아! 와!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제발! 잡혀라! 진짜 빡친다! 아니, 잘 잡힌다는 사람 누구예요, 진짜? 아니, 누가 이거 잘 잡힌대? 자, 아무튼 이번에도 놓쳤거든요? 그래서 또 만나야 돼, 결국. 아니야, 이번에는 그냥 공방으로 들어갈게요. 안 되겠어. 더 이상 안 되겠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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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으아, 들어가야 돼. 으아, 으아, 짜, 짜. 됐어. 아, 그래도 좀 대충 느낌이 생겨가지고 다행이다. 자, 일단 잡았네요. 자, 이번에야말로 포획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난 왜 이렇게 안 잡히지? 하이퍼볼로 잡을게요. 와, 난 진짜 오질나게 안 잡힌다, 진짜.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이렇게 안 잡히나? 근데 뭐 그냥 안 잡혀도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아, 드디어 잡았다. <laughs> 아, 드디어 잡았네요. 2시간 30분 만에 드디어 잡았다. 아우. 금방 잡은 잠만보는 요거네요. 오, OV가 나왔고, 스피드가 적당하다. 면역이네요. 성실, 성격은 바꾸면 되니까. 거다이맥스 잠만보, 이렇게 기술 배치는 누르기, 아이언헤드, 깨물어 부수기, 사념의 박스기 이렇게 가지고 있네요. 거다이맥스 잠만보에 대한 걸 소개해드렸습니다. 썬파워였습니다.